별밭 앞입니다. 휴지를 사가지고 왔습니다. 빈손으로 오기 뭐 해가지고. 지금 입춘이 지났습니다. 봄옷 궁금하지 않아?
궁금해.
그치? 그래서 내가 별밭에서 또 봄옷 신상품이 나와가지고 구경하고 싶은 거야.
음.
별밭에 봄옷이 얼마나 예쁜 게 나왔는지 우리 구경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제가 먼저 입어보도록 할게요. 아 참, 코너명 있어요. 배사가 달려간다. 배달.
휴지가 철가방 같아.
아 진짜? 감사합니다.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제가 너무 별밭 팬이어가지고 온다고 너무 설렜어요. 저희도 팬이에요. <laughs> 빨리 옷 입어보고 싶은 거예요.
음.
네, 옷 입어봐도 되나요? 네. 자, 요거 한번 입어보았습니다. 너무 폭닥해. 이게 되게 얇잖아요. 지금 얇은데 내가 키가 160이잖아요. 대한민국 대표 신장이야. 160이면 제가 숏한 버전을 입었거든요. 그러니까 딱 요렇게 돼. 근데 여기에 만약에 조금 막 굽 있는 거 들어가면 약간 난 촌스러운 거라 생각해. 여기에 아주 딱딱한 거 이런 거 이제 플랫 요런 거를 딱 신어줘서 발에 약간 끌리랑 말랑 끌리랑 말랑 그런 게 세련이라고 내가 그때 한번 얘기했지. 주입식으로 얘기했잖아. 다 아실 거야. 그래서 등원할 때 우리의 모든 엄마들의 고민이 등원룩이야.
어.
애들이 등원하는데 엄마가 등원룩을 사 입는 거 있지. 요렇게 딱 입었는데 사실 이렇게 아무리 따뜻하다 그래도 2월달까지는 이러고 입고 나오면 안 돼.
음.
그러니까 그지, 춥지.
춥지.
남들 눈에 추워 보여서도 안 돼. 그것도 없어 보이는 거니까 제가 여기에 하나 아우터를 또 입어보도록 할게요. 요거야. 요렇게 딱 입고 가면은 그냥 등원룩이야. 되게 기티나 있어 보이는데 왜 메이커를 사도 그 메이커가 드러나는 옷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메이커가 안 나오고 그냥 퀄리티로 승부하는 그런 걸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 왜 찐부자잖아. 그런 느낌이야. 뭔지 알지? 땅 좀 있는 그런 거 있지. 부동산. 그래서 이렇게 그냥 입고 가면은 좋을 것 같아. 가방 같은 거 막 챙기지 말고 그냥 차키 정도만 하나 딱 넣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딱 기다리고 있으면 너무 정갈하고 단정하고 부잣집 외며느리.
음. 외며느리.
막 며느리 안 외며느리 느낌으로 이렇게 딱 입는 거야.
꼭 외워야 돼? 외며느리 해야 돼?
그리고 이게 면일 줄 알았다 나는. 근데 이게 아주 폭닥해.
음.
이게 포인트는 접었을 때인 것 같아.
음.
그리고 딱 감싸준 느낌이야. 어떤 느낌이냐면 왜 신생아들 속삭이 하는 느낌. 뭔지 알지? 폭닥한 느낌. 기억 안 나? 그런 느낌을 받을 것 같다. 그냥 내 느낌이야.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제가 입었고, 이 신발 우리 메리제인 백호님들 이거 다 어지간하면 한 켤레씩 사셨어. 너무 예쁘지 않아? 이게 한 세트 같지?
음. 너무 잘 어울려. 한 세트 같아.
그치? 그치? 후드가 달려서 훨씬 캐주얼한 느낌을 줘서 좋은 것 같지 않아?
음. 음.
베스트랑 입으면 또 너무 예쁠 것 같아.
음.
나도 베스트 있어. 그 징기스칸 같은 베스트 하나 있는 거 알지? 자, 그래서 요거 봐봐. 지금 진주 목걸이 살짝 해줬는데 요런 거에 난 후드 들어간 거 있잖아.
음.
약간 그런 클래식함과 캐주얼함이 요렇게 막 섞여 있는 약간 요런 패션도 좋아하잖아요. 요런 느낌이 어떤가 싶습니다. 내가 이 옷을 난 스웨트 되게 좋아하잖아. 사실 난 겨울에 이 후쿠 잠그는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.
음.
겨울에는 다 조커로 거의 이렇게 겨울을 날고 있어.
저거.
이걸 딱 입는 순간 아, 이거 무릎이 좀 덜 나올 것 같은 그 쫀쫀함 있지? 그게 딱 발끝에서 이미 느껴졌어.
어. 진짜.
시골이 길게 내려오는 거에서 요런 걸로 이제 트렌드가 바뀌었는데 이거를 잘못 입으면 너무 어중간해지는 거야.
음. 음.
신발, 양말, 이 끝단 요거 맞추는 게 되게 어려운데 이게 딱이야.
맞아.
내가 집에서 이거 일부러 이 옷 입으려고 뉴발란스 신고 왔잖아.
근데 여기에는 뭔가 플랫을 신어도 너무 귀여울 것 같아.
길이가 잘 맞으니까 다리가 길어 보여, 뭔가.
아, 길어 보여? 2m 8cm 같아?
<laughs> 농구하시게요?
<laughs> 컬러를 혹시 또 회색 찾으시는 분들이 꼭 계신다?
그치.
그치?
기본이지.
컬러 이거 두 가지 컬러 이렇게 딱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.
음.
아까 니트도 이렇게 회색 세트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.
아, 맞아. 음.
조거도 기장별로 준비해 주신다고 하니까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.
음.
짧은 버전으로 저는 이렇게 한 벌로 딱 입었고, 자, 여기에 제가 청자켓이랑 한번 입어볼게요.
응.
중학교 때 그렇게 소풍 갈 때 청자켓 사야 되는 거 알지? 이렇게 청자켓이랑 딱 입으면은 되게 예쁠 것 같고, 포인트는 요거 꽃.
그거 너무 귀여워.
그지? 아동복 브랜드 약간 본부한 같은 <laughs> 고급스럽고 귀여워. 그냥 감성적이야. 요것도 귀엽지 않아?
어, 귀여워.
나 근데 여기 스웨트에도 뭔가 스웨트에 요런 이제 러블리한 거 요런 거 딱 입고 싶었다.
나는 아랫단이 되게 궁금했어.
그리고 스웨트인데 이렇게 진주 목걸이 같은 거 이런 거 살짝 있지. 목 짧게 이렇게 딱 해서 이렇게 입으면 너무 또 귀여운 것 같은 거야.
음.
여기에 내가 또 가방 갖고 왔잖아. 시장 갈 때나 마트 갈 때 요렇게 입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 이런 거 하나 사놓으면은 되게 입을 때 되게 기분이 좋아지는 옷 있잖아요.
음. 음.
햇살이 너무 좋아. 근데 애를 보내놨어. 유치원에 보내거나 학교에 보내놨어.
음.
집에서 아무것도 할 일이 없는데 혼자 카페에서 커피를 한잔 하고 싶어. 그럴 때 딱 입고 나가면 좋을 것 같은 옷 있잖아.
음.
나 혼자 기분 전환하고 나 혼자 행복할 때, 그럴 때 이런 거 딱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.
음.
근데 밑에는 조거 팬츠로 무심하게 툭 입는 거. 친구들 오랜만에 만났을 때 모양 빠지지 않고. 그지? 모양 빠지면 안 되니까. 내가 화이트 원피스에 되게 진심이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나 화이트 원피스 때문에 진짜 이거 메리제인 신고 왔어. 너무 곱지?
어, 이뻐.
예뻐.
집에서 뜨개질 할 것 같지? 난 별밭만 보면은 뭔가 내가 뜨개질을 해야 될 것 같고, 약간 밤에 별 보면서 막 은하수 같은 거 맞지?
음.
그런 거 챙기고 막 별똥별 찾을 것 같고 약간 그런 느낌이야. 제가 이 위에 요거를 요렇게 같이 한번 입어보고 싶은 거야. 우리 나윤이가 더 크면은 난 이걸 사가지고 애도 입고 나도 입고 그럴 만한 딱 옷인 것 같아. 너무 막 그렇게 유행을 쫓아가가지고 한 번 입고 못 입을 그런 옷, 그런 디자인이나 그런 퀄리티가 아니어가지고 제가 자꾸 관심 있게 봐지는 것 같은데, 가방을 요렇게 들고 가족들을 위해서 저녁에 이렇게 식품관 가가지고 이렇게 좋은 거 있잖아. 오가닉 우리 좋아하잖아. 그 부자의 상징이 아스파라거스인 거 알았어?
어, 진짜?
<laughs> 아니 진짜 모르지.
왜?
물론 뭐 소고기 좋지. 하지만 이제 약간 그런 아스파라거스 먹고 약간 요런 게 부의 상징이다. 그거 그냥 봤어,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. <laughs> 그런 거를 이제 사가지고 집에서 이렇게 구워주는 그런 엄마이고 싶다, 이런 얘기를 합니다. 근데 난 이것도 예쁜데 사실 화이트도 너무 예쁜 것 같아. 나 화이트 트렌치가 한번 사보고 싶었거든.
어. 어, 진짜.
맞아.
어.
트렌치 없는 사람이 어딨어? 나도 트렌치 집에 한 8개 돼. 근데 이런 트렌치는 또 없어.
어.
주주 미미 이런 건 아니고 그냥 봉제 인형인데 왜 집에서 이렇게 만들어놓은 인형이 입었을 옷 같은 그런 느낌에서 내가 너무 인형 같은 거야.
어.
되게 사랑스러운 엄마 같지 않아?
애 손잡고 딱 걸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.
이 넥카라가 입었을 때 훨씬 더 사랑스럽네.
음.
요런 디테일이 오, 진짜 장난 아닌 것 같아.
디테일.
근데 이게 지퍼가 시원하게 훅 내려가.
<laughs> 난 그런 거 되게 중요해.
되게 그치, 중요하지.
여기에 제가 아까 42에 엄청 사랑스럽고 싶으면 이렇게 딱 입으면 될 것 같아. 결혼 기념일 이런 것보다는 어린이날 피크닉 가방 메고 공원에 가서 돗자리 피고 이거 이제 3단 도시락 꺼내면은 진짜 딱 좋을 그런 옷인 것 같아. 우리 청년 백구님들에게 이런 룩 추천드립니다.
음,
이 바지 너무 예쁜 것 같아.
너무 예뻐.
이거는 그냥 봐도 예쁜데 입어도 예뻐. 요거 사이즈 설명 잠깐만 드리자면 X small, S, M 이렇게 세 가지 사이즈 있는데 별밭 바지 핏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.
음, 음,
지금도 댓글이 하나 댓글이 아니고 댓글이 하나 달려 있어요. 내가 아직까지 그걸 못 달아드리고 왔는데 별밭 바지 편하냐고 진짜 어제 댓글이 달렸어요. 그래가지고 진짜 별밭 바지가 되게 편한데 예뻐. 요런 슬립이 너무 예쁘지 않아?
어, 음,
아방한 듯 하면서 안으로 모아지는, 제가 진짜 딱 좋아하는, 제가 추구하는 바지 핏을 별밭에서 찾은 거지. 그래서 요런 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엉덩이 이 정도. 청바지는 사실 뭐 유행 타는 템 아니니까 요런 거 하나 사두면 진짜 오래도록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타이 요것도 너무 귀여워. 요거 봐봐. 요거 요런 걸 어디서 입을 거야? 별밭에서 입지. 요런 걸 요거 봐봐. 요런 거. 요거는 이제 묶지 않고 우리는 툭 떨어뜨리는 걸로 해요. 요거는 뺄 수 있으니까 그냥 빼도 되고, 저는 과감하게 단추를 두 개를 풀었습니다. 청순한데 요렇게 단추 두 개 이렇게 딱 푸는 거 요렇게 나는 하고 싶어서 했고, 하나를 더 잠그면 요런 느낌이겠지. 그리고 제가 요거 들고 <laughs> 챙겨왔어, 집에서. 안 데리고 오면 서운할까봐 요거를 내가 챙겨가지고 왔다. 요것도 있어. <laughs> 이렇게 해도 너무 귀여울 것 같지?
음.
그냥 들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.
응.
소피 마르소 같아요.
뭐라고?
마법의 소피 마르소.
아,
어,
무슨 또 소피 마르소.
그 느낌인데.
아, 대표님 때문에 안 찍으니까.
얼굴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. 셔츠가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은 셔츠와 블라우스의 중간 느낌?
음,
그걸로 편하게 이걸로 시작하셔도 되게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소매도 되게 예쁜데 오, 이건 단추가 없어. 오, 되게 신기하다.
음.
이렇게 그냥 올리기 되게 이렇게 딱 올려서 핏이 너무 막 쪼이거나 라인이 심하게 잡히면 불편하거든. 우리 나이 때 되면 특히나 더 그렇잖아. 군살 같은 거 신경 쓰이니까. 근데 이거는 그냥 자연스럽게 여성스럽게 예쁜데 라인이 자기가 알아서 옷이 잡아주는 느낌? 그래서 되게 좋을 것 같다. 그리고 제가 요 청바지도 너무 예뻤지만 내가 바지 하나를 더 또 눈여겨봤잖아요. 요 바지. 요거 너무 예뻐가지고 나 이거 입고 싶었거든. 그래서
길이가 일단 너무 딱이다.
이 바지 자체가 딱 힘을 주잖아.
음.
그래서 이 바지를 중심으로 그냥 위에 나시 탑에다가 쪼리만 딱 입어도 되게 근사한 거 알지? 지금 신학기에 상담 뭐 이런 거 잡혀가지고 되게 고민하신다. 봄에는 무조건 댓글에 올라와. 상담룩 처음 보는 엄마들인데 꿀리지 않으면서 약간 멋내고 싶다. 요런 룩 할 때 요런 거 되게 좋은 것 같아. 바지에 힘 하나 딱 주고 위에는 그냥 셔츠나 니트 요런 거 괜찮은 니트. 그냥 로퍼나 운동화나 스니커즈 신고 깔끔한 애 클러치 같은 거 딱 들고 이렇게 가가지고 모임에 임하는 거지. 어디 자리에 가는데 뭔가 너무 대놓고 멋내기 그럴 때는 셔츠가 저는 왔다봉이라고 생각을 해요. 이게 화이트 신발은 이 바지를 약간 이렇게 반사판처럼 쓴 거야. 이 바지를 감추기 위한 거야. 다 생각했어.
이것도 입으니까 훨씬 더 예쁘지.
음.
가디건인데 단추 다 잠궈가지고 니트 느낌 상의처럼 입는 거 있죠. Other color, other color 요렇게 되는데 저는 other color 이렇게 잠궜는데 저는 화이트 또 좋아하니까 화이트로 일단 입어봤어요.
어디가, 어. 아, 컬러? 음.
근데 요 컬러도 되게 예쁠 것 같아.
음.
강원도나 바닷가 갔을 때 찬바람 불 때 카페에서 이런 거 딱 입어줘봐.
음.
얼마나 근사하겠어. 성글성글한 니트의 또 느낌이 있잖아. 요 떨어지는 어깨 요 라인 있지. 이렇게 축 처지는 라인.
음.
요런 게 너무 예쁜 것 같아. 요런 여리여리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우리 백호님들에게 요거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. 오렌지 컬러. 이거는 진짜 여기 별밭에서만 있을 수 있는 감성이. 이거 봐봐. 이런 거 꼭 열고 싶다. 진짜 주머니인지 가짜인지 이런 거 꼭 열어봐서 확인하고 싶잖아.
진짜 주머니야.
그러니까 진짜 주머니 이렇게 에어팟 같은 거 이렇게 딱 넣으면 돼. 이번 주에 에어팟 잃어버렸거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내가 이 블라우스가 미리 있었으면 에어팟을 안 잃어버렸을 텐데 이런 게 없어가지고 내가 에어팟을 잃어버린 거야. 애들 젤리나 이런 거 사탕 같은 거 하나 넣어놓고 말 잘 들으면 요거 이따가 사탕 줄게 요럴 때 쓰기에도 딱 좋지. 근데 요거 컬러가 너무 예쁜 것 같아.
음.
베이지랑 이 조합, 이 무늬 요게 요런 거는 옷 좀 가지고 노는 사람, 옷 좀 좋아하는 사람들 티낼 때 요런 거 딱 입으면은 이제 기깔나지. 아, 제가 진짜 집에 있다가 이렇게 밖에서 촬영하는 게 처음이에요. 와보니까 너무 재밌고 편하게 해주셔서 진짜 기쁘게 옷을 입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음.
내가 어디 가가지고 남의 집에 가서 옷을 막 다 입어보고 그러겠어. 남의 봄 신상을, 여름 신상도 꼭 같이 했으면 좋겠다는 <laughs> 바람을 대표님한테 눈을 못 마주치고 카메라에 대고 여름에도 꼭 같이 하고 싶습니다. 함께 해주신 우리 백호님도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. 안녕, 안녕. 은행 조심해.
고마워요. 생명의 은인이다, 이거는 진짜.
은행 밟으면 알지. 별밭 들어오면 민폐야.
워셔 가구?
아, 워셔 가공.
머셔?
머셔. 이거 머셔 할 때 머셔. 제가 가디건 하나 입고 나와보도록 할게요.
응.
깜짝이야. 깜짝이야. 이거 제가 이렇게 잘 소화한 거 맞나요? 우리 실장님 어디 가셨어요?
갑자기 출석 체크해요, 왜?
이게 그래서 나 리넨이 섞였나 이 생각했다니까?
어, 느낌 너무 좋아.
그치?
진짜.
그리고 그러니까 제가 방금 리넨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.
리넨 느낌 살짝.
그죠? 나 옷 잘 알죠?